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전남낙농농협 정기대의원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관리상무 김원철 인사드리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다짐합니다.
어, 이곳 순천 정원만은 오늘 아주 화사한 햇볕이 내리쬐고 있습니다. 이런 좋은 날씨에 어, 여러분들 함께 할 수 있어서 어, 반갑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빛내주시에 참석해 주신 우리 내외 귀빈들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내빈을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관리상무를 맡고 있는 김원철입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는 본점 신용상무 맡고 있는 서준호입니다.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순천만 지점장을 맡고 있는 김태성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본점 경제상무를 맡고 있는 김현진 상무입니다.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불암산 지점을 담당하고 있는 백남옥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광주 지점장을 맡고 있는 성명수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대구 공장장 맡고 있습니다. 황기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천안 지점을 맡고 있는 이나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업용 대상 우수상 전남 낙농농협 이천이십이 년 삼월 농협협동조합 중앙회 회장 이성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우수기 전달이 있겠습니다. 여기에 기념 리본 예, 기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농협사료 이용 우수 조합원의, 조합원 및 직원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농협사료 전남 공로패 이천이십이 다시 오 출자금 우수 성명 문재홍. 기하께서는 평소 우리 조합 발전에 헌신의 노력을 다하심에 깊이 감사드리며 특히 출자금 부분에 귀한 공이 지대하므로 그 뜻을 높이 기리고자 전 조합원의 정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전남낙농농협 조합장 정혜정. 부상으로 상품권 삼십만 원이 함께 전달되겠습니다. 다음은 대출금 우수 부분입니다. 김석진 조합원님. 공로패 제이천이십이 다시 칠 호 대출금 우수 성명 김석진. 이하 문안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전남 낙농농협 조합장 정혜정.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조사료 부분입니다. 공로패 제이천이십이 다시 이 호 조사료 우수 성명 조경자. 이하 문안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전남낙농농협 조합장 정혜정.
다음은 티엠알 사료 우수입니다. 공로패 제이천이십이 다시 사 호 성명 이영배, 이하 문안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전남낙농농협 조합장 정혜정. 다음은 배합사료 우수 부분입니다. 공로패 제이천이십이 다시 삼 호 배합사료 우수 문대식, 이하 문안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전남낙농농협 조합장 정혜정. 다음은 예수금 우수 부분입니다. 공로패 제이천이십이 다시 육 호 예수금 우수 성명 최덕기, 이하 문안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전남낙농농협 조합장 정혜정. 함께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상패 앞에 보이게 하셨어요? 같이 찍으시면 좋겠습니다.
어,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헌신적으로 노력하여 선진농협 구현에 기한 공이 지대하므로 그간의 노고를 치하여 이에 표창함. 이천 조합장 정혜정. 정.
됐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수고들 많이 해주십시오.
됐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보물 안에는 입춘이 지나고 가끔 불어오는 바람이 차갑지만 햇살은 조금씩 온기를 되찾아 가까이 찾아온 봄을 우리 모든 조합원 여러분들의 마음에도 따뜻한 봄이 오길 기원해 봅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서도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전남 낙농농협 대의원님과 임원님 그리고 내빈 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이월 팔일 농식품부의 진흥회 정관 일부 승인 취소 결정으로 전국의 낙농가들이 분개하였고 삼천여 낙농가가 이월 십육일 여의도에 모여 항의 집회를 하였습니다. 그날부터 이승호 회장님은 협회 직원들과 함께 여의도에 천막을 치고 철야 농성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현장의 소리를 들으려고 하지 않고 보복 행정에 혈안이 되어 우유값 인하와 용도별 차등 가격제 폐지에, 폐지를 위해 막가파식으로 밀어붙이는 김현수 장관과 관계자들을 우리들의 단합된 모습과 단결투쟁으로 싸워서 꼭 이겨 우리 삶의 터전을 지켜나가야 되겠습니다. 전 조합원이 여의도 국회의사당 앞까지 상경하여 함께하여 주신 데 대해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싸움은 이제 시작입니다. 우리들의 단결 투쟁만이 우리들의 삶과 지속 가능한 낙농산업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협회를 중심으로 함께하여 주시길 부탁드리며 저 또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대의원 여러분, 지난 한 해 우리 전남 낙협은 큰 변화가 있었던 한 해였습니다. 전 임직원과 조합원님들께서 혼연일체가 되어 조합을 아껴주시고 성원해주신 결과 십이억 육천백만 원의 당기 순이익을 실현하며 건전 결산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 계신 대의원님의 한결같은 조합사랑과 열정이 초석이 되어 지금의 전남 낙농농협이 있을 수 있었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언제나 감사한 마음 잊지 않겠습니다. 또한 작년 조합원 실익 지원 사업을 살펴보면 낙농기자재 교환권 지원, 조합원 가족건강검진 등 열네 개 분야에서 십억 육천만 원을 지원하였으며 아울러 날로 심화되는 금융환경 변화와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임직원이 노력한 결과 이천이십일 년도 상호금융 대상평가에서 우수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루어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임직원의 노력도 있지만 우리 낙농가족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성원과 조합사업 전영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또한 나주 티엠에프 공장동 신축 공사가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금년 사월 말부터 조합원 여러분들께 우수한 품질의 티엠에프 사료를 공급할 수 있도록 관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모두는 뜻하지 않은 국가적 재난인 코로나 확산이 장기간 이어짐에 따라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으며, 특히 낙농산업은 낙농제도 개편과 퇴비 후숙도, 사료값 폭등에 따른 어려움이 더욱 가중되고 있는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 속에서도 우리 조합은 조합원과 임직원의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 되어 이번 위기를 함께 극복하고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야 되겠습니다. 올해 우리 임직원 모두는 다시 한번 종합업적평가 일 위와 상호금융 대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전남 낙농농협이 한층 더 성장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애정 어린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정기대의원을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모든 내빈 분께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꽃샘 추위에 각별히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며, 낙농 가족 여러분들의 가정에 늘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지난해 계속된 코로나십구의 어려움 속에서도 전남 낙농농협은 값진 성과들을 많이 이루어냈습니다. 상호금융 확대에 임직원이 한마음으로 노력하여 예수금 잔액을 전년 대비 이백오십억 원 증가한 이천오백이십일억 원, 대출금 잔액은 백팔십억 원 증가한 천팔백구십칠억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그 결과 전국에서 사업 수준이 뛰어난 농축협을 선정하는 상호금융 대상평가에서 우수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루어냈습니다. 여러분, 이 상호금융 대상은 저도 전남지역본부 상호금융 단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상이 얼마나 받기 어려운 상인가를 잘 알고 있고요. 단순히 여수신만 잘해서 받는 상이 아닙니다. 평가 항목이 한 서른 가지가 넘고, 어, 전체적인 경영이 좋아야만 받는 상입니다. 이렇게 상을 받게 된 것은 우리 정혜정 조합장님과 김혜천 상임이사님 또 직원 여러분께서 똘똘 뭉쳐서 사업 추진을 해냈기 때문에 예, 받은 정말 큰 상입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농축협의 재무상태 및 농업인 실익지원 부분을 종합평가하는 경영실태평가에서 일 등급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교육지원사업비를 지난해 대비 이억 삼천만 원이 증가한 십억 육천만 원으로 조합원님을 위한 환원사업으로 지원하였고, 출자배당 삼억 사천구백만 원, 이용보 배당 사억 팔천만 원 등 총 팔억 이천구백만 원을 조합원님들께 배당할 수 있었습니다. 아울러 금년에는 상반기 중 나주공장 공장동 증축이 완공되면 생산비 절감과 함께 양질의 사료를 공급함으로써 조합원님들의 소득에도 많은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리고 정혜정 조합장님과 임직원 여러분께서도 조합원님과 지역사회의 책임을 다하며 전국 최고의 협동조합으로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해 주셨으면 합니다. 우리 순천시지부도 전남 낙농농협과 함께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정기총회에 참석해 주신 조합원님들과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